이십 년을 한결같이 유기농 재배와 과학적 농업을 지켜온 대한민국 스타팜 온직다원. 대한민국 제다명인 광효 김기철. 대한민국 스타팜 온직다원의 티파머는 광효 김기철입니다. 광효 김기철은 천구백구십 년 초반부터 우리나라 전통 덕금 녹차의 맥을 이어왔습니다. 뜨거운 솥에서 천상의 향기를 가진 차를 만들어내는 제다 장인입니다. 이십 년 넘게 가꾸어온 유기농 차밭에서 자란 첫 순만 채취합니다. 고온의 두껍고 뜨거운 무쇠솥에서 단 한 번에 완벽하게 익혀줍니다. 싱그러운 봄을 담은 광효 녹차의 탕색은 여린 연두빛을 담고, 광효 녹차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, 광효 녹차의 맛은 밀향처럼 달콤하고, 광효 녹차의 기운은 온몸의 기를 순환시켜 줍니다. 이십 년 넘게 가꾸어온 유기농 차밭에서 자란 건강한 찻잎을 채취합니다. 삼십 년 제다 명인의 손끝에서 알맞게 비벼집니다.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흙으로 지어진 황토방에서 순하게 익어갑니다. 광효 발효차의 탕색은 투명한 주홍색이며 맛은 달콤하고 맑고 그 향기는 순하디 순하고 그 기운은 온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. 첫 봄을 지나 무성한 여름, 무성한 기운을 가진 찻잎을 채취합니다. 삼십 년 제다 명인의 손으로 잘 비벼 전통 황토방에서 잘 익히고 틀에 넣고 찍어냅니다. 일 년, 이 년, 십 년 세월 속에 속으로 속으로 익어갑니다. 광효 귀납차의 탕색은 블랙 와인처럼 아름답고 그 향은 깊은 인삼향을 담고 맛은 수많은 꽃향기를 담은 것처럼 달콤하며 그 기운은 온몸의 혈액을 순환시켜 줍니다. 대한민국 스타팜 온직다원의 차밭은 천구백팔십 년 후반에 탄생했습니다. 제다명인 광효 김기철에 의해 탄생한 온직다원은 시작부터 지금까지 오로지 유기농 재배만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
청정한 청양의 물과 공기 속에 세워진 온직다원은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건강증진, 피부 노화 방지 등 뛰어난 약성을 지닌 완벽한 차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.